그 다음 호감 가는 대화의 기술에 대해서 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결국 일 잘하는 거, 직장 생활에서도 일 잘하는 거 생각 많이 하고 하지만 결국 인성과 성격에 대한 니즈가 같이 함께 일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평판조에서도 결국 건강한 관계를 잘 맺고 커뮤니케이션이 되는가에 대한 걸 많이 점검을 해요. 실제로 업무 능력은 3위거든요. 봤을 때 우리는 호감, 내가 저 사람한테 잘 보여야 돼 라고 하는데 호감을 갖는 정도는 되게 중요한 요소예요. 그러니까 호감, 관계를 악화시키는 주범은 결국 남 탓이거든요. 기본적으로 너 때문이야 라고 하는 건 굉장히 잘못된 건데 아주 미세하게 화법 내에서도 기분 상하게 하는 화법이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많이 회사에서 경험한 건데 상대방이 전화 잘못 걸었을 때 전화 잘못 거셨습니다 라고 하는 건 당사자를 지적하는 말이에요. 너 전화 잘못 걸었어. 너 똑바로 걸어. 그러니까 너 유화법이거든요. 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흠칫, 내가 잘못했네 라고 약간 잘못한 것도 인정하면서도 기분 좀 나빠해요. 근데 저는 해당 업무는, 말씀하신 해당 업무는 아, 우리 팀 일이 아니에요 라고 하면은 상황을 설명한 거라서 그 사람이 공격당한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공격당하는 느낌이 들면은 자동스럽게 방어 기제를 발동하거든요. 이렇게 감정 상하는 대화가 오고 가는 경우가 더 있어요. 그래서 감정 상하지 않도록, 공격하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상황 자체에 대해 설명하는 것. 결국 손가락을 상대방한테 가리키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듣고요. 뭐 나보다 나이가 어리고 학벌이 없고 요즘에 직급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존중의 자세 나가서 상대방을 지적하지 않기. 그리고 적절하게 피드백하고 반응하기. 아, 그렇군요. 이런 결국 신호를 전달하는 거거든요. 끄덕끄덕 하는 것도 결국 비언어 반언어적 소통이에요. 아, 잘 듣고 있다. 거기다가 좀 더 긍정적으로 이런 말씀하신 거군요. 이런 상황인 거죠. 라는 요약도 하고, 아, 그렇군요. 추임새도 넣고 질문도 하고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습관 중에 하나가 상대방의 말을 부정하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이거 굉장히 많이 씁니다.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반대로 생각하는데 굳이 한번 반대 입장을 꺾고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이 내용을 들어오면 어차피 공감한다고만 하지 않으면 어차피 내용이 다르구나 알 수 있어요. 굳이 나는 반대야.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렇게 뒤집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면서 상대방은 기분이 상한단 말이에요. 제가 독서 모임 할 때도 항상 말할 때 굳이 상대방 말을 이제 부정하면서 할 필요는 없다.
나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 이 정도로 해도 되거든요. 근데 굳이 나 반대로 그게 아니야 라고 뒤집을 필요는 없어요. 이런 말 습관이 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요. 또 고집스러운 말투 그랬습니다. 아, 나 어이가 없네. 아, 나 진짜 내 상식선에서는 이해가 안 가. 나 원래 이래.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얘는 굉장히 고집스러운 말투예요. 나의 상식이 모두의 상식이 아니고, 내가 어이없는 기준이 모두가 어이없는 기준이 아니고, 세상에 또 당연한 건 없거든요. 세상 기준은 계속 바뀌어요. 뉴 노멀의 시대란 말이에요. 나 원래 이래. 그러면은 상대방에 대해서 나름도 난 조금이라도 양보하거나 변화될 의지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유연한 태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말투는 최소화해야 돼요. 효과적인 대화를 위해서는 우선 지금 모인 이 자리에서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나름 조건을 정하고, 상향과 나름의 분별해서 역할을 설정하고, 그리고 나쁜 관계를 맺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 이게 이제 요소들을 한다면 결국은 어디서든 만나요. 우리는 또 만난다. 또 만날 수 있다. 라는 가정에서 나쁜 관계를 맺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지금 뭐 조별과제 하다가 봐도 싸웠어요. 나중에 회사 가서 또 만날 수도 있어요. 회사에서 싸웠어요. 이직하다가 또 돌고 돌아서 만날 수도 있어요. 관계를 잘 맺으면 추천도 많이 해줘요. 서로 일할 때. 나쁜 관계를 맺지 않도록. 잘 지낼 필요, 모두와 잘 지낼 필요까지는 없지만 나쁜 관계를 맺지 않는 건 중요한 요소입니다. 약간 간질간질할 수 있지만 저도 이제 아는 업무를 하고 이랬을 때 이런 쿠션을 봤을 때 이분이 그래도 존중해 주는구나, 배려가 있는 분이구나. 전화할 때도 통화 가능하신가요? 이 한마디가 아, 지금 상대방이 통화 가능한지 안 한지, 내가 너 급하게 전화한 거 아니지 확인하는 이런 것들이거든요. 바쁘시겠지만 죄송한데 괜찮다면 그것도 좋지만, 그래서 뒤에 하고 싶은 말 앞에 약간의 이런 부드럽게 전달하기 위한 말을 살짝 해주는 겁니다. 쿠션도 적절히 활용하면 좋아요. 특히 요 이제 가장 극단은 나와 정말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과 말을 하는 거잖아요. 나와 정말 신념이 다른 사람과 대화, 극단의 대화, 중요한 요소 6가지를 한번 같이 공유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우선 감정을 배제해야 된다. 나와 다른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무시하거나 싫어한다는 감정을 덜어내는 거 중요하고요. 토론하되 공격하지 말아야 한다. 상대방의 말을 듣고 그의 입장을 우선 이해를 해야 돼요. 누가 깎아내리거나 무시하거나 철벽치지 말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줘야 되고요. 그리고 상대방의 그런 배경을 이해해야 되고, 또 상대방의 말을 바꾸는 게 그 사람 자체 세계관 변화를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거. 건강한 설득이 가능하다는 것을 고려해야 됩니다. 이게 나와 다른 사람과 대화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한번 정리하면